그럼 아무도 가져갈 수 없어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감인데.
아저씨, 잘 오셨어요. 당신 부인 좀 말려요.
이 감나무는 우리 땅에 있다고. 당연히 우리 감이지.
여기 우리 땅이에요. 마을 규칙 알죠? 남의 땅 열매 훔치면 3배 배상.
잠깐, 이거 똑똑히 봐요. 20년 전 우리 어머니 살아계실 때 이장님이 직접 그어주신 경계선이야. 남쪽은 당신네 땅, 북쪽은 우리 땅. 이 나무는 우리 땅에 있어.
알았어요. 더 이상 따지지 않을게요.
어디가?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이 감이 대충 5kg는 되는데 킬로당 2,000원, 3배면 3만 원. 당신이 규칙 들먹였으니까 규칙대로 하자고.
이게 전부예요. 당신들 사람을 이렇게 괴롭혀도 되는 거예요?
오열하면서 뛰어가는데
여보, 이렇게까지 울 일은 아닌데.
그러게 따라가 보자.
마을 청년회장과 마주치고
형님, 여기 계셨네. 저번 귤 진짜 맛있어서 한 박스 더 사려고요.
청년회장 김씨네 무슨 일 있어? 별일 아닌 거 가지고 울던데.
아, 모르세요? 남편분이 탄광 사고로 정신질환이 재발했대요. 게다가 아이까지 아파서 병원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안 됐어요. 저는 먼저 갈게요.
이웃집을 가보는데
여보, 아들 병원에서 당장 입원비 안 내면 퇴원시킨대. 당신 감 팔아서 돈 마련한다고 했잖아. 돈 좀 됐어.
감이 우리 집 나무가 아니더라고. 옆집이 배상하라고 해서 돈을 다 빼앗겼어. 우리 어떡해. 나 정말 못 살겠어.
아까 괜히 따졌네.
조심스럽게 들어가는데
왜 왔어요?
이거 돌려드리려고요. 아까는 제가 너무했습니다.
고마워요. 다신 감 안 딸게요.
여기 100만 원이에요. 많진 않지만 이거 가지고 급한 불부터 끄세요.
아니에요. 제가 무슨 염치로 받아요.
작년에 우리가 힘들 때 김씨네가 도와줬잖아요. 이제 우리 차례예요. 아이가 아프다면서요. 병원 빨리 가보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해요.
아들아, 여기 위험해. 엄마랑 같이 가자.
이야기 시작합니다. 화재 진압을 마친 소방대원들.
수고했다. 장비 정리하고 철수.
네, 반장님.
바로 그때
아들, 우리 아들, 정말 우리 아들이구나.
엄마, 저분은 오빠가 아니에요.
여기 아직 위험합니다. 저쪽으로 대피하세요.
우리 아들, 내가 다칠까봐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할머니, 저는 할머니 아들이 아닙니다.
아니야, 엄마가 널 어떻게 못 알아보겠니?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연세가 많으시다 보니 요즘 사람을 잘 못 알아보세요.
그런데 왜 저를 아들이라고 하시는 건가요?
사실은 제 오빠도 소방관이었어요. 작년에 화재 현장에서 사람들을 구하다가 그만.
순직한 아들, 그 상실의 아픔이 어머니의 정신까지 앗아간 것입니다.
그 뒤로 어머니께서 소방관만 보시면 다 오빠라고 그러세요. 정신이 많이 안 좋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오빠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준혁이요.
이준혁이요. 그분은
그 이름을 듣는 순간 모든 대원들이 얼어붙었습니다.
혹시 우리 오빠를 아세요?
알죠. 알고 말고요. 이준혁 반장님은 저희 팀의 리더셨습니다. 저희 모두의 모범이셨죠. 그분은 저희 모두의 영웅이십니다.
소방대원의 말에 동생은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전원 집합, 이건 명령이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이준혁이다. 어머니께 경례.
경례.
우리 아들 항상 몸 조심해라. 어미가 사랑한다.
자식 잃은 어머니의 마음을 어루만져준 소방관들의 따뜻한 마음 감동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돈도 없으면서 왜 과일 만지작거려요? 저리 가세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어느 마을의 과일 가게.
이 귤 정말 맛있어요. 골라보세요.
사장님, 혹시 상한 귤 있어요?
네, 여기 과일은 다 싱싱한데요. 저희가 상한 과일을 팔 리가 없죠.
상한 거 있으면 그걸로 주세요. 저희 집 아저씨가 귤 드시고 싶어 하시는데 제가 1,000원밖에 없어서 좋은 건 못 사거든요.
돈 없으면 다른 데 가보세요. 어서 가세요. 가!
네, 죄송합니다.
그래도 가게 주인은 할머니가 마음이 쓰였는데
아, 잠깐만요. 오늘 특별 행사로 1,000원에 한 봉지예요. 어때요? 그냥 1,000원만 주세요.
정말요? 사장님 복 받으실 거예요.
가게 주인은 귤 한 봉지 가득 담아 손님을 보내고 아내가 그 모습을 봅니다.
아니, 당신 도대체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돈 안 벌 거예요? 이번 달 월세는 어떻게 내고 차 할부금은요? 곧 애도 태어나는데.
에이, 우리가 그냥 먹었다고 치지 뭐.
우리가 먹어요. 우리가 도대체 얼마나 먹을 수 있다고 그래요. 뱃속에 아기가 귤 먹고 싶대요. 제일 달고 싱싱한 걸로 주세요.
손님은 부부를 보고 흐뭇해하고
어때? 맛있지?
과일을 고르는데
사장님, 이 귤 주세요.
네, 무게 달아볼게요. 10,000원입니다.
아까 1,000원에 한 봉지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저희가 장사 못해요. 어떻게 1,000원에 이렇게 좋은 걸 팔 수 있겠어요?
아까 그 할머니한테는 1,000원이고 왜 저한테는 10,000원이에요?
선의로 한 행동이 오히려 발목을 잡네요.
여기 제 가게예요. 제가 얼마에 팔든 제 마음 아닌가요? 살 거면 사고 말 거면 가세요.
아, 그래요. 사장님이 얼마에 파실지는 사장님 마음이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얼마를 내는 건 제 마음이네요.
이때 10만 원을 건네는 손님.
아, 아니, 손님, 이 돈 너무 많아요.
저는 사장님 부부보다 돈 벌기가 쉽거든요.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에 제대로 값 치르는 거예요. 힘내세요.
착한 사람이 복받는 세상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보, 일하면서 항상 당신 생각했어. 고마워. 사랑해.
여보세요?
사장님, 혹시 사장님 집 딱 보름만 빌릴 수 있을까요?
보름요? 저희 단기 임대는 안 해요. 여관 알아보세요.
남자는 허탈해하고 얼마 후 직접 찾아갑니다.
저기요, 사장님.
네, 저요? 무슨 일이세요?
아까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아내가 시골에서 올라와서 보름만 있다 가거든요. 제발 좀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미안하지만 관리가 힘들어서 단기 임대는 안 하거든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실은 아내한테 거짓말했어요. 서울에서 돈 잘 벌고 세탁기랑 따뜻한 보일러 있는 집에서 산다고요. 제발 보름만요.
그럼 평소엔 어디서 지내세요?
공사장이요. 낮엔 일하고 밤엔 컨테이너에서 자요.
알겠어요. 보름이죠? 여기 열쇠예요.
진짜 감사합니다.
여기 보름치 월세요. 제가 아껴서 모은 돈이에요. 깨끗하게 쓰고 갈게요.
남자는 몸이 불편해 보였는데 며칠 뒤 가족과 함께 집주인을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제 아내하고 아들이에요. 이거 고향에서 가져온 배인데 맛 좀 보세요.
아이고, 감사해요. 부인이 정말 예쁘시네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그리고 다음 날.
여보, 이 꽃 당신 줄게.
고마워, 여보.
어머, 어디 가세요?
오늘 공사장 쉬는 날이라 아내하고 애 데리고 한강 구경시켜주려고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보름은 빠르게 지나가고 아내가 집으로 가는 날.
잠깐만요. 부인 내려가시는 거예요?
네, 터미널까지 바래다 주려고요.
이거 아드님 옷이에요. 제 마음이니까 꼭 받아주세요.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놀러 오세요.
네, 꼭 올게요.
부부는 떠나고 그날 저녁.
누구세요? 아, 오셨어요.
열쇠 반납하러 왔습니다. 벌써 보름이 지났네요. 아이 옷은 감사히 입힐게요. 근데 이 봉투는 못 받습니다.
아드님 선물인데 꼭 받으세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괜찮아요. 그냥 받으세요.
꼭 보답하겠습니다. 덕분에 아내가 정말 행복해했어요. 이 도시가 천국 같대요. 제가 열심히 일해서 언젠가 저도 아내한테 이런 집 꼭 마련해 줄 겁니다.
꼭 그렇게 될 거예요. 힘내세요.
이 은혜 평생 못 잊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평생 기억이 됩니다. 이 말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길거리에서 기괴한 방송이 시작되는데.
멍멍!
여러분, 저희 커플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실시간 시청자가 10,000명 넘으면 우리 오빠가 직접 애교 부려드릴게요.
멍멍 와랄랄!
지나가는 사람들의 손가락질, 하지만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내일은 집에서 데이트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꼭 시청해주세요.
다음 날.
오늘은 오빠 집에서 놀 거예요. 뭐하고 놀까나?
이것 봐요. 당신 형이야. 나이 먹고 미쳐도 곱게 미쳐야지.
가자.
시청자 10,000명 넘으면 뽀뽀해줄게.
바로 그 순간.
형, 도대체 무슨 짓거리야?
방송 끝나고 설명해 드릴게요.
이 백녀 부모 같은 사람 가지고 장난쳐? 맞아야 정신 차리지.
제발 그만둬. 그 아가씨는 나를 도와주는 거야.
그때 떨리는 목소리로.
저는 딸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딸은 40년 전에 사라졌어요. 딸아, 아빠가 죽기 전에 한 번만, 한 번만 보고 싶구나.
노인은 40년 동안 딸을 찾아 헤맸습니다.
제발 이 사진 좀 자세히 봐주세요. 제 잃어버린 딸인데 볼에 초승달 흉터가 크게 있습니다. 혹시 본 적 있으신가요?
벌써 40년인데 살아있기나 할까요? 그만 포기하세요.
형님, 이제 그만 좀 하세요. 40년이면 강산이 4번 변했어요.
나는 포기 안 해. 내가 죽는 날까지 내 딸을 찾을 거야. 이거 틀렸어요. 우리 딸은 가출한 게 아니에요. 납치당한 거라고요. 제발 고쳐주세요.
할아버지, 전 자선사업가 아니거든요. 이 정도면 됐지 뭘 더 바래요.
그리고 노인이 쓰러졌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소원이라도 들어드리세요.
내 딸을 단 한 번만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녀가 방송을 시작한 진짜 이유.
은지야, 아빠야, 나 시간이 얼마 없어.
이 노인의 딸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선생님, 제발 저희 형 좀 살려주세요.
미안해요. 아가씨까지 욕먹게 해서.
괜찮아요, 할아버지.
그리고 40년 만에
아빠, 아빠, 저 은지예요.
아빠, 저 은지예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늦어서 죄송해요.